이게 홈페이지, 일반 홈페이지에서 보이는 거고요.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이게 핸드폰에서 보이는 모양입니다. 그런데 핸드폰에서 이게 나오지 않는다고 연락이 와서 그 핸드폰에서 나올 수 있게 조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는 그 따따따의 www에 있는 configuration의 약자인 요 config를 열어서 해결합니다. Config를 이렇게 열면 여기에서 쭉 보면 여기 130열에 있는 여기를 읽어보면 PC 설정 시 모바일 기기에서도 PC 화면이 보여지는 거, 그 다음에 모바일 설정 시 PC에서도 모바일 화면이 보여지는 거. 그러니까 PC인 경우에 모바일에서도 PC가 보여지고 모바일일 경우에는 PC에서도 모바일로 보여진다 이거거든요. 근데 both를 보면은 설정 시 접속 기기에 따라 그 화면이 이제 다르게 보여져요. 그러니까 요 부분을 일단은 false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False. 그리고 밑에도 true를 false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False. 이렇게 바꿔서 이 부분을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장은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뀐 겁니다. 자, 일단 원본을 남겨둬야 되니까 여기에서 config 파일을 찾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config 파일이 있죠. 그 config 파일에 여기다가 2번으로 이렇게 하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걸 하나를 이쪽으로 올려서 원본을 살려주고, 그 다음에 이쪽에서 저장한 config 파일을 이쪽으로 올립니다. 자, 올렸으니까 이제 확인해 볼까요? 이쪽으로 넘어와서 제가 핸드폰으로도 확인을 해보면 되겠습니다. 확인이 됐고 핸드폰에서도 보입니다. 이상입니다.